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마음산책에서 선보이는 리커버 도서들 소개하려고 모였는데요. 먼저 저는 박찬욱 감독님의 책 두 권을 이번에 담당하게 됐어요. 이전 커버에는 감독님 얼굴이 담겨 있었다면 이번에는 감독님이 직접 사진가로 나선 표지들로 재단장을 했어요.
네, 그리고 실비아 플라스의 책 두 권도 리커버 돼서 나왔는데요. 봄을 맞이해서 이렇게 화사한 리커버를 새로 입혀서 나왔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리커버긴 해도 새로 책을 접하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짧게 책 소개를 해보자면 박찬욱의 몽타주 같은 경우는 감독님이 쓰신 에세이 모음집이에요. 그래서 일상의 에세이, 영화 작업 일지나 칼럼들도 담겨있는 에세이집이고요. 박찬욱의 오마주 같은 경우에는 영화 평론가로서의 감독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감독님의 취향을 담뿍 담은 125편의 영화 평론들이 담겨 있으니까 많이들 읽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실비아 플라스 같은 경우에는 실비아 플라스의 시 세계를 총망라한 작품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실비아 플라스는 비극적인 생애로도 많이 알려졌지만 사실 그녀의 존재가 영미 문학사의 한 사건이다라고는 평을 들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시인인데요. 그녀의 초기 습작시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다양한 시들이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리커버인 벨자는 실비아 플라스의 자전적인 소설이에요. 현대를 살아가는 여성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는 그런 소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번 리커버는 북펀딩 이벤트로 진행되었잖아요.
네, 맞아요.
책을 본격적으로 서점에서 판매하기 전에 온라인 펀딩 페이지를 통해서 먼저 독자분들에게 선을 보였죠. 이제 펀딩 금액이나 기한들 때문에 약간 긴장도 많이 됐는데 다행히도 목표했던 금액을 달성하게 돼서 되게 기분이 좋았고.
또 그만큼 책을 기대해 주시는구나 싶어서 뿌듯하기도 했어요.
맞아요. 특히 박찬욱 감독님 책 같은 경우에는 목표 금액을 훨씬 뛰어넘는 액수를 달성해서 저희 모두 기뻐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주변 친구들이 실비아플라스 시전집이 오랫동안 품절 상태여서 많이 기다리곤 했는데 이번에 책이 다시 나오게 돼서 주변에서 많이 반가워하더라고요.
맞아요. 실비아 플라스 같은 경우는 사실 또 그 의미에 비해서 많이 덜 알려진 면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 리커버를 통해서 좀 이렇게 새롭게 독자분들께 선보이게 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마음입니다.
이번 박찬욱의 몽타주와 박찬욱의 오마주 리커버는 박찬욱 감독님이 직접 찍은 사진들로 진행했는데요. 받은 사진들 가운데 1차로 감독님의 영화 분위기를 연상케 하는 것들을 추려봤어요. 그렇게 선택된 게 이 두 점이고요.
리커버 작업은 표지를 새로 바꾸는 거라 확 변화하는 느낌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전 표지와도 작은 연결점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제목의 배열을 유지하게 되었어요. 다음으로 고민했던 게 이제 종이 종류였는데 조금 푸른빛이 도는 아트지와 노란빛이 도는 CCP 중에서 고민을 했어요. 둘
둘 다 유광이라서 사진 느낌을 주기에 적합했지만 CCP를 썼을 때 필름 사진의 느낌이 더 사는 것 같더라고요. 리커버 작업은 아무래도 디자인의 변화에 주목하게 되는 작업이다 보니까 여러모로 신경 쓸 부분들이 많아서 끝까지 고민을 많이 했어요.
또 많은 독자분들이 바뀐 표지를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laughs> 지금까지 디자이너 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